순명편. 사생유명이요 부귀재천이니라. 죽고 사는 것은 정해진 운명이 있고 부하고 귀함도 하늘에 달려있다. 만사분이정이언을 부생이 공자망이니라. 만사의 분수가 이미 정해졌거늘 떠도는 구름처럼 덧없는 인생이 공연히 스스로 바쁘니라. 경행록의 운, 화 불가행면이요 복불가재구이니라. 경행록에 이르기를 화는 요행으로 면할 수 없고 복은 다시 구할 수 없다라고 하셨다. 실의 풍송 등왕각이요 운퇴뢰 갱천 복비이니라. 때가 와서 바람이 등왕각으로 보내고 운이 물러남에 우레가 천복비를 치니라. 열자왈 칠용고아라도 가호부요 지혜 총명도 각수비니라. 연월연시 해제정하니 살래유명 불유인이니라. 열자가 말하기를 어리석고 기목고 벙어리라도 집은 크고 호화롭고 부자일 수 있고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도 오히려 가난해질 수 있다. 해와 달과 날과 때가 모두 정해져 있으니 헤아려 보면 운명이고 사람 때문이 아니다 라고 하셨다.